휘어져가지고.
어떡해요? 아까 매표소에서 티켓 하나 했을 때 안경 얘기를 그렇게 하셨었는데 안, 어쩔 수가 없어요. 예. 그러면은 눈, 손, 손으로 안경처럼 만들었. 네, 좋아요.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서서 한번 찍어볼까요? 네, 서서. 예, 앞으로 거, 거기서 예, 앞, 앞에 가셔서. 아니다, 배경이랑 예, 예, 앞으로 가셔서 찍으시죠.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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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예. 서서, 예. 찍겠습니다. 어깨동무 한번, 한번 찍어보세요. 요거는 왼쪽 가운데 오른쪽 한번 하죠. 왼쪽 보시고 하나, 둘, 셋. 가운데 보시고 하나, 둘, 셋. 예, 경사가 좀 있어서 저 뒤쪽도 한 번씩 훑어봐 주시고, 예, 좋습니다. 오른쪽 봐주시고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우연치 않게 그레이공을 했었는데 관객분들이랑 사진을 한 장 찍었어요. 이렇게 바라보기에 요거 한 장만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여기 앉아서 저, 제 쪽을 바라봐 주시면 제가 여기서 찍어드리겠습니다. 얼굴 나오는 거 싫으신 분들은 카메라로 얼굴 본인 얼굴 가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 내가 알아서 찍, 여기, 여기, 여기 앉아서 관객분들이랑 찍을게요.
야, 안 돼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뒤에 기타, 약간 지오디 콘서트 이런 거 온 것 같아요. 응원부 같이. 예, 이렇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리에 서서 주시고요. 서주시고 마지막 인사 한마디씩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왜, 뭐, 왜? 예, 예, 아, 예. 한 분씩 오늘 와주신 분들한테 인사 한마디씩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저희 공연이 오월 십삼일까지 하는데 많은 관심, 사랑 부탁드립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정말 감사드리고, 어, 아직도 많이 남았으니까 앞으로도, 어, 봄이 와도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재밌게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웃음소리를 들으면 저희도 너무 힘이 나서 재밌게 하고, 저희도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아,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예, 그레이공. 야, 이 시간이 저에겐 평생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너무 행복했던 시간이었고요. 또 봄이니까 공연 많이 보러 와주시고 나들이도 많이 가시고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레이공 열 번째 공연 아트 여기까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부터는 무대 인사 질문 더 다양하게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우들 고생하셨고 스태프들 고생하셨고 예스이십사 그리고 공연장 그리고 관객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